그땐 분명 맞다고 생각했어요. 나름의 이유가 있었고 그 순간의 마음은 진심이었죠. 그런데 지금 돌아보면 왜 그토록 확신했던 내가 이렇게 후회로 남는 걸까요? 오늘은 시간이 흘러서야 이해되는 돌이킬 수 없는 10가지 진실을 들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그때 내가 했던 말이 오히려 나 자신에게 가장 상처였다는 걸 한참 후에야 알게 됐어요. 말은 기억보다 오래 남아요. 두 번째, 내가 옳다고 믿은 선택이 사실은 덜 아프기 위한 회피였던 거예요. 용기가 아니라 도망이었어요. 세 번째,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았던 사람이 사실은 내 성장을 막고 있었어요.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었죠. 네 번째, 사람을 잃기 싫어 무조건 참았던 게 나를 잃는 지름길이었어요. 배려는 선이 있어야 해요. 다섯 번째, 일이 전부라고 믿었던 날들 뒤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. 성공보다 관계가 더 사라지기 쉬워요. 여섯 번째, 내가 그토록 미워하던 사람에게 너무 많은 시간을 줬다는 걸 후회해요. 감정은 남을 향한 게 아니라 나를 묶는 거였어요. 일곱 번째, 잘난 척으로 채운 말들이 가장 큰 거리를 만들었어요. 지혜는 조용함으로 자라요. 여덟 번째, 나중에 잘해줘야지 하던 그 마음은 결국 아무것도 못했다는 뜻이었어요. 기회는 미루면 사라져요. 아홉 번째, 그땐 당연했던 일상이 지금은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됐어요. 평범함이 가장 특별했죠. 열 번째, 후회는 돌이킬 수 없지만 해석은 바꿀 수 있어요. 그 실수는 내가 성장했다는 증거예요. 그땐 정말 맞다고 믿었기에 더 후회가 깊어졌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시간도 지금의 나를 만든 일부라는 걸 안다면 이제는 후회가 아니라 이해로 풀어줘도 괜찮아요. 이 이야기는 칸트, 키에르케고르, 칼 융, 아들러, 하이데거, 플라톤 등의 통찰에서 영감을 받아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구성된 내레이션입니다.